인천국제공항으로 들어오는 모든 입국자는 오늘부터 특별 입국 절차를 받게 됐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세계적으로 확산됨에 따라 삼월 십구일부터 인천공항에서는 특별입국 절차를 시행했습니다. 그렇다면 특별입국 절차란 무엇일까요? 저는 코로나로 인해 스페인에서 긴급 귀국하게 되었는데요. 그 귀국 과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해야 되는 일은 자가진단 어플을 설치하는 것입니다. 휴대폰 번호 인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먼저 하시는 걸 권장해드립니다. 다음으로 기내에서는 건강상태 질문서와 특별검역 신고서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이십일 일 이내에 코로나 증상이 있는 사람은 유증상자로 분류되어 검사를 받게 되니 거짓으로 작성하는 경우가 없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하면 줄을 서서 미리 작성해둔 문진표와 질문서를 제출하고 체온을 측정합니다. 이후 이십일 일 이내에 코로나 의심 증상이 있었거나 체온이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으로 나타나면 유증상자로 분류되어 검사를 받게 됩니다. 우선 공항 내에 마련된 선별진료소에서 의료진 진료를 받게 되는데요. 이때 체온 측정을 다시 하게 되고 의료진에게 자신의 상태를 다시 한번 확인받습니다. 의료진 진료가 끝나면 코로나 검사 대기 장소로 이동해서 코로나 검사를 받게 됩니다. 검사는 기다란 면봉을 코와 입에 넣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으면 수화물을 직접 찾아주시기 때문에 찾으러 갈 필요는 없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임시 격리시설에서 검사 결과를 기다려야 하나 격리시설이 포화 상태일 경우 공항의 칸막이에서 대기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자차가 있거나 보호자가 자차로 유증상자를 이송할 수 있는 경우 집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데리러 와주셨는데요. 이때 귀가 중 편의점이나 식당에 가지 않고 자가격리 수칙을 위반하지 않겠다는 서약서를 써야 합니다. 서약서를 쓰면 자차 귀가자 확인증과 검역 확인증을 받은 후 귀가할 수 있습니다. 무증상자의 경우 체온 측정 후 검역 확인증을 받고 격리 통지서와 격리 통지서 수령증을 작성한 후 귀가할 수 있습니다. 단, 무증상자의 경우에도 바로 집으로 가선 안 되고 보건소에서 코로나 검사를 받은 후 집으로 귀가해야 합니다. 또한 방문 국가에 따라 임시 격리시설에서 십사 일 동안 격리를 해야 할 수 있으니 자세한 것은 재외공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코로나 검사 결과 음성이 나왔어도 십사 일 자가격리가 필수인 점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스페인 소식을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